네.
재율님도 춤 좀 추는데 춤하면 또 우리 룬지 언니잖아요.
어허.
두 분 중 누가 더 춤을 잘 출지 궁금해요.
어.
그 가위바위보 하세요 일단은.
어, 가위바위보.
선공 후공이 있으니까.
알겠습니다.
오케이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어, 졌어요.
자, 네.
저는 제가 후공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어 그러면은 재율이가 성공 하시면 됩니다.
오케이.
음악 주세요.
어떻게 일어나서 해요? 타봤다.
<laughs> 아이씨.
잠깐만, 이게 책상 때문에.
자, 이재율 성공.
아우, 아우.
오케이. 바로 바로 가.
오케이, 바로 가. 느낌 알, 알 느낌 알지? 오, 오,
오, 오,
어, 잉여춤, 잉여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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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줘, 이겨줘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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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겨줘, 이겨줘. 오, 이겨줘 괜찮은데, 이겨줘 괜찮은데?
넘겨. 아, 어.
오, 오.
아!
맞아, 원래 은지 춤 잘 췄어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아!
오.
아우! 뿌뿌뿌뿌뿌뿌.
아, 끝났다.